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고구려 역사지키기 마라톤 대회 풀코스 여자 1위 오보나 2시간 57분 35초. 상기는 2024년 뚝섬 한강시민공원에서 개최한 제18회 고구려 역사지키기 마라톤 대회에서 두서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2월 25일 마라톤 타임즈 대표 이수열.
이제 여자
축하합니다. 앞을 보시고 한번 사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봐주세요.
풀코스 여자 3위 최영주 3시간 02분 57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여러분 충분히 박수받아 마땅합니다. 많이 박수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을 봐주시죠. 저쪽을 보셔야 돼요. 자,
와, 박소라 멋있다!
네.
화이팅!
자, 한번 제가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생뚱맞긴 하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풀코스 여자 4위 박소라 3시간 05분 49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사진 찍을 때는요 오른쪽으로 그걸 살짝 두르고서 해도 괜찮아요. 네, 어깨에다 딱 이렇게. 네. 아, 그렇게. 네, 풀코스 여자 5위 문선미 3시간 05분 52초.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여기 또 입상자 만나시 찍어야 되는데.
예, 목동에서 오셨나봐요. 목동 마라톤 클럽이라고 되어 있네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목마교가 1등 5등 했네. 아, 1, 2, 5. 오보나님도 목마교 입고 뛰던데. 아.
네, 축하합니다. 자, 우리 최명규 대표이사와 함께 찍도록 하겠습니다.
맞네, 목마교 1등 입고 있네.